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합덕 좀 하냐?
네?
합덕? 아유, 고마워. 차를 놓쳐갖고.
잠시만요.
예. 아유, 고마워.
예.
아유, 야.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합덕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또 비 와가지고.
예, 예. 아.
걸어가시려면 꽤 걸리겠네.
예?
약국 어디에 있어요?
예?
어디에 있어요, 약국?
저기, 여기서 내리지 저 위에 차부유. 헌재약국 거기서 샀거든.
여기서 우회전이에요?
네.
네.
아, 여기서 내려주지. 거기까지 가지고. 고마워.
여기요?
예.
아, 여기에요?
예. 아유, 고마워.
아, 네네. 네.
진짜 고마우네.
네네.
예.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예, 고마워요.
네.
예.